안녕하세요. 풍교헌 서당 친구들 원더걸스 혜림입니다. 지리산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친구분들 너무 대단하고 멋지십니다. 어, 요즘에 보면 영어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는 홍콩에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왔기 때문에 어, 학교를 국제학교 다녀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우게 됐어요. 근데 영어를 배우면서 어려운 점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배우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일을 시작하게 되고 그리고 어, 원더걸스 팀원으로서 이렇게 해외에서 인터뷰도 하고 티비 방송국에서 인터뷰도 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다 보고 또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다 보니까 영어를 배웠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 스스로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요. 언어는 꼭 배워두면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영어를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티비나 라디오 방송 같은 걸 보며, 보고 들으면서 영어의 감을 까먹지 않도록 계속 틈, 틈틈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나중에 더 멋진 훌륭한 사람들이 꼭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안녕하세요. KBS 아나운서 김승휘입니다. 아, 굿모닝 팝스 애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도 클래식 에프엠 생생 클래식을 통해서 여러분과 라디오를 통해 또 만나고 있는데요. 영어 공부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이 다양할 텐데 그 다양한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영어가 어떤 하나의 수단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씨도 춥고 기운도 좀 처지겠지만 매일매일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기운 내면서, 어, 하루를 또 활기차게 영어와 함께 시작하시기 바랄게요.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굿모닝팝스 애청자 여러분. 저는 볼륨을 높여요 디제이 유인나입니다. 아침 여섯 시만 되면 눈이 번쩍 뜨이시는 분들, 때론 힘들고 무기력하다가도 열정이라는 말만 들으면 번쩍 힘이 나시는 분들, 굿모닝팝스 애청자분들이시죠? 여러분들의 그 성실함과 열정, 삼천 년까지 쭉 영원할 거라 믿습니다. 저 인나도 지엠피어들처럼 열심히 달려볼게요. 화이팅!